오늘은 항등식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우리가 항등식이라고 하면은 항등식이 도대체 뭐냐 애들이 뭐 많이 어려워하는데, 예를 들면은 요거 해볼게. 앞에서 우리가 곱셈 공식 배웠으니까 이런 식이 있다고 해보자. 그럼 좌변하고 우변에 얘들 x에다가 1을 한번 대입을 했더니 좌변은 9가 되고 우변은 얘도 9가 돼. 근데 얘는 뭐를 집어넣어도 항상 양변이 똑같은 수가 나오겠죠? 이런 거를 항등식이라고 해요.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거야. 즉 다시 말해서 문자를 포함한 등식에서 문자에 어떤 값을 항상 대입해도 항상 성립하는 등식을 항등식이라고 해. 항등식은 같은 차수의 항에 뭐가 같게 되냐면 좌변과 우변이 당연히 같으니까 계수가 같게 돼요. 예를 들어 볼게. Ax 더하기 b가 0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ax 더하기 b는 0x 더하기 0으로 되어 있다는 뜻이야. 0x 0으로 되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계수를 비교하면 a는 0, b는 0이 된다는 거지. 즉 다시 말해서 x가 무슨 값을 갖던지 간에 a가 0, b가 0이 된다면 ax 더하기 b는 0이라는 식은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항등식에 해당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것과 똑같은 조건은 뭐를 말하냐면 a는 0, b는 0을 말해. 그렇다면 얘도 a는 a', b는 b'을 말하겠죠. 그리고 요거는 x에 관하여고 xy에 관하여 항등식이 된다. 그럼 x, y가 동시에 무슨 값을 갖던지 간에 항상 0이 되는 식은 a는 0, b는 0, c는 0이 될 때 이렇게 된다면 x하고 y가 아무리 요술을 부리고 난리를 쳐도 좌변과 우변이 똑같이 항상 성립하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얘도 얘하고 얘하고 계수를 비교해서 이런 항등식이 만들어진다. 이런 뜻을 가질 수 있어요. X에 관하여는 x를 포인트로, xy에 관하여는 x와 y를 포인트로 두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다는 걸 지금 말해주고 있어. 어떤 등식이 다음 중 하나의 뜻을 포함하면 그 등식은 x에 관한 항등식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x의 값을 뭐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관용적으로 많이 쓴다고 하는 거야. X에 관계없이 <laughs> 임의의 x에 대해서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말이야. 그리고 모든 x에 대해서 x가 어떤 값을 값을 갖더라도 이렇게 말을 하면 이 네 가지는 항등식을 뜻하고 있다는 뜻으로 우리가 알고 있으면 돼요. 어떤 등식을 교환, 결합, 분배를 사용해서 변형시킬 수 있을 때 이 등식은 항등식이 된다 그랬어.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나중엔 알게 되겠지만 나눗셈이나 뭐 전개를 한다거나 인수분해를 한다거나 그래서 같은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A를 나눴더니 B가 되고 몫이 Q가 돼서 R이 됐다. 아, 그러면 A라는 애는 B 곱하기 Q에서 플러스 R 이렇게 되는 계산식을 우리가 어릴 때 검산이라고 부르잖아. 검산이라는 것은 항상 이 결과가 반드시 A가 나와야 된다. 즉 다시 말해서 좌변과 우변이 항상 같다는 걸 전제로 하고 있는 거야. 전개도 우리가 아까 배웠던 거랑 마찬가지죠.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의 제곱 2AB B제곱이니까 이것도 전개하면 얘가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건 AB에 대해서 항상 어때? 등식이 성립하는 것이고 인수분해 또한 마찬가지로 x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은 x 더하기 a, x 플러스 b 마이너스 b로 만들어줄 수 있잖아. 여기도 x하고 a를 뭐를 집어넣던지 간에 항상 등식이 성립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해줄 수 있는 거야. 모두 다 항등식의 뜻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항등식에 섞여져 있는 정해지지 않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계수는 어떻게 결정하느냐? 그래서 그 방법, 어떻게 결정하는 방법이 수치대입법, 계수비교법, 직접 나눗셈으로 여기서 나타내고 있어. 수치대입법은 항등식이라는 말 자체의 개념상 항상 등식이 성립하잖아. 그러니까 아무거나 대입해도 된다는 거지. 뭐 그 주어진 어떤 포인트 문자에 대해서 항등식은 문자의 어떤 값, 다른 문자 수를 뭐뭐해도, 그치? 대입해도 항상 성립하고 적당한 수치를 대입해서 미정계수를 결정하면 돼. 이게 아무거나 대입해도 돼 라고 말하는 수치 대입법이야. 그러면 계수 비교법은 우리가 더 잘 알지? 좌변과 우변을 비교하면 되는 거니까 항등식의 양변에서 같은 차수의 항의 뭐가 같다, 계수가 같다는 것을 포인트로 두고 비교를 해서 미정계수를 알아낼 수 있어. 또한 계수를 비교해서 미정계수를 결정하면 되고, 그러니까 직접 나누는 방법은 금방 선생님이 가르쳐 준 것처럼 이렇게 다항식이 있었을 때 나머지가 있잖니? 그러면 얘는 요거야. 요거를 가지고 좌변과 우변을 비교해서 수치대의 계수 비교, 나눗셈 모두 다 이용해서 뭐를? 미정계수를 결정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 관련된 문제를 선생님이랑 한번 또 풀어볼게. AXB는 0이 X에 관한 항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으로 옳은 것은 말했어요. 얘가 어떻게 돼? 좌변과 우변이 항상 같으려면 A는 0, B는 0이 되면 0x 더하기 0은 AX 더하기 <laughs> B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얘가 0일 때 X가 뭐를 갖던지 간에 A가 0, B가 0이 되는 사태이니까 X가 뭐여도 항상 등식이 성립하겠죠. 그래서 항등식이 되는 조건은 A는 0, B는 0이 되겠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자, 2번 문제 해볼게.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하는 상수 A, B의 값을 구하여 B-A의 값을 한번 구해봐라. 그런 문제 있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느냐? 좌변과 우변의 계수를 한번 비교를 해봤더니 A 플러스 B에 해당하는 건 3이 있고 2A 마이너스 B에 해당하는 건 여기가 0이 처리된 거여서 이렇게 말해줄 수 있겠네. 그럼 B는 2A니까 여기에다 A에서 여기 2A를 집어넣고 3A는 3이니까 A는 1 이렇게. A가 1이니까 얘는 2. 그래서 B 빼기 A여서 빼기 1은 1. 이렇게 문제를 풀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3번 문제 또 해볼게. 요거서 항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 이것도 너무 쉽게 할 수 있죠. 좌변과 우변이 x 값에 상관없어야 되니까 c는 0 이렇게 돼줘야겠다. 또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상수 a, b의 값을 구하라. 그래서 a 더하기 b의 값은 뭘까 그랬어. 그러면은 사실 이거를 푸는 방법은 좀 뭐 너희들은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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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치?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일단 생각나는 걸 해보면 얘를 전개를 해서 계수 비교하는 방법이 우리가 제일 머릿속에서 금방 떠오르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요거랑 얘는 같아서 a 플러스 1은 3이니까 a는, 그래서 a는 2구나. 그 다음에 얘하고 얘도 같으니까 b는 a는 2구나. 그래서 2 더하기 2다. 그래서 여기는 4가 답이다. 이렇게 풀어도 얘들아 정말 훌륭한 풀이법이 돼요. 근데 이제 다르게 이거는 이제 계수 비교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수치대입법으로 한번 선생님이랑 풀어볼까?
수치대입법 아무거나 집어넣는 거야. 그 뭐 그냥 뭐 A는 내가 B를 구하려고 아무거나 X에다 집어넣으니까 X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어. 그럼 얘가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1의 제곱, 3의 마이너스 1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1, 여기가 0이니까 이거 다 날라가네, 그죠? 그럼 0은 1 마이너스 3 플러스 B, 0은 마이너스 2b. 아, 그래서 얼마? B는 2구나. 이렇게 나올 수 있었어. 우리가 B가 2가 나왔어. X의 제곱 3x 더하기 2니까. 물론 이렇게 나와서 얘를 인수분해 살짝 해서 문제 푸는 것도 당연히 나쁜 방법 아니야. 잘했어. 내 선생님 이제 수치대입법을 끝까지 너희들한테 이해를 시키려고 A가 지금 B가 2가 나왔잖니. 그래서 X의 제곱 3x 더하기 2라고 해놓고 여기에 x 더하기 1, x 더하기 A라고 했을 때 뭐 그냥 뭐를 집어넣어 볼까? X에 0을 집어넣어 볼까? 그러면 0 더하기 1에 0 더하기 A에 0의 제곱 이렇게 된다. 이건 1이고 A 숑숑 없어져서 2. 그래서 A도 2, B도 2 이렇게 하는 게 우리가 앞에서 배운 수치 대입법에 해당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푸는 걸 선생님이 보여줬어요. 자, 5번 한번 해볼게요. 다음 등식이 x에 대해서 항등식이 되도록 상수 a, b를 구해보세요. 이렇게 말했네. 자, 그러면은 얘네를 물론 전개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런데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공식 기억이 나나 몰라? 여기서 a의 제곱 요렇게 되죠. 그래서 a의 3승 이렇게 돼. 그럼 얘는 x 3승, x 3승, 얘가 x 3승, ax 제곱, bx 더하기 8 이렇게 되죠. 그런데 가운데 여기가 없는 걸 보아하니 a는 0이고 b는 0이 되겠다. 아, 그래서 a하고 b하고 두 개 더한 것은 0이다. 이렇게 문제를 풀었어. 이번에는 전개를 해서 계수를 좌변과 우변에 비교를 했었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사용한 방법이 계수 비교법을 한번 사용해 봤어요. 6번 한번 볼게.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상수 a, b, c에 대해서 a, b, c의 값을 한번 구해보세요. 그랬어. 그럼 얘를 구하면은 또 뭐 어떻게 할까? 뭐 전개해볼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2x의 3승 2ax의 제곱, 2bx, 3x제곱, 3ax, 마이너스 3b가 되겠죠. 2x의 3승에 얘하고 얘는 2a 마이너스 3의 x의 제곱에 2b의 마이너스 3a의 x 마이너스 3b가 되겠고, 얘네가 2x의 3승 마이너스 x제곱 cx 마이너스 6이 되잖니? 그래서 이제 계수를 비교를 해서 마이너스 1, 비교를 해서 c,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6이 되네. 그래서 아, 여기서는 b가 얼마? 2가 나왔고, 여기에서는 2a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1이니까 이어서 a는 1이 나왔고, 여기는 c는 2b, 3a, 4 빼기 3, 그래서 1이 나왔다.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는 건 A, B, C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A, B, C, 그래서 4가 정답이 되겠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죠? 이제 7번 또 천천히 해볼게요. 다음 등식이 x, y에 대하여 항등식이 되도록 하는 a, b, c는 어떻게, <laughs> 뭐야, x, 이번에는 포인트가 되는 애가 x, y야. 그죠? x, y가 모여도 상관없다는 거야. 항상 성립하려면 a하고 4하고 2하고 b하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1하고 c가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얘네를 모두 다 더해주면은 얼마? 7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오늘 항등식에 대해서 배웠어요. 항등식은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거고 거기 안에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을 배웠는데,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이 일단 먼저 첫 번째 수치를 대입하는 방법, 그 다음에 좌변과 우변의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 전개 이용해서, 세 번째 직접 나누는 방법. 이건 아직 안 배우기, 아직 예제로는 안 풀어봤지만 어쨌든 이게 모두 다 항등식에 정해지지 않는 계수를, 아직 정해져 있지 않는 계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